안녕하세요. 로즈가든티비입니다. 길었던 여름 더위 끝자락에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송파구 더블역세권에 위치한 삼천백사십사 세대를 품은 스트리트형 단지 내 상가 중 마지막 남은 회사 보유분 육십삼 평을 파격 할인된 팔억 원에 매각합니다. 이십일 년 입주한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 천구백사십오 세대와 이십 년 입주한 이편한 세상 송파파크센트럴 천백구십구 세대 고정 수요와 거여마천 뉴타운 이만 세대 북위례를 연결하는 핵심 스트리트 상권으로 본 상가는 마천역 일 번 출구로 가는 횡단보도 앞이며 위례 트램선 종착역이 코앞에 있어서 이십오 년에 위례 트램선이 개통하면 위례선과 마천역을 연결하는 핵심 자리로 유동인구가 폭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편한 세상 송파파크센트럴 아파트 이백칠 동 지하 일 층에는 태권도장이, 이백팔 동 지하 일 층에는 정형외과가 성업 중이면 이백구 동 지하 일 층에 위치한 본 물건은 스터디 카페가 영업하던 곳으로 분양받는 분이 원하면 원상회복해드립니다. 무료 주차 세대 가능하며 일 층 출입구에 정형외과, 태권도와 같은 간판 설치 가능합니다. 복도와 남녀 구분된 화장실도 독점 사용 가능합니다. 공유 오피스나 체육시설, 한의원, 치과 등 병원 추천합니다. 건물주 눈치 보기 싫고 월세 주는 것보다 이자 내는 걸 선호하는 실수요자라면 이억 사천만 원 투자에 월이자 이백십만 원 내면서 육십삼 평 넓은 공간에서 나만의 사업을 펼쳐보세요. 예상임대료는 오천에 사백만 원으로 투자자라면 융자 없이 수익률 육 점 사 퍼센트 나오며 대출 칠십 퍼센트면 수익률 십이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마지막 남은 회사 보유분으로 최초 분양가 십억 오천에서 이억 오천 할인된 팔억 원에 파격 분양합니다. 송파에서는 찾기 힘든 넓고 깔끔한 상가 육십삼 평을 팔억 원에 소유할 수 있는 기회를 로즈가든티비 일팔칠칠 삼팔칠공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